자기야 뭐해?
버섯 미역국에서 밥 먹게.
아, 버섯 미역국?
응.
버섯 미역국 처음 들어보는데?
처음 들어보긴 뭘 또 처음 들어본다 그래. 야, 절로 가!
<laughs> 버섯이 좋지.
그러니까
항암 효과, 피부 미용.
우리는 고기가 없어서 하는 거지만.
버섯 썰고 마늘 썰고
이렇게 참기름.
참기름. 오, 미역국 맛있겠다.
미역국은 언제나 옳지.
오, 그래, 밥상 차려.
밥 먹자.
짜잔. 요거 전복 미역국 같은 버섯 미역국.
응. <laughs> 아, 진짜 생김새가 그지?
전복 같아.
응. 근데 먹어봐, 더 맛있을 거야.
오, 먹어봐.
이 비건들은
한번 먹어볼게. 맛있네. 버섯 미역국.
맛있다니까.
자.
맛있지.
저희는 오늘 이렇게 몸에 좋은 버섯 미역국으로 한 끼 합니다.
응.
여러분들도 맛있는 식사 하세요. 안녕.
안녕.